자, 오늘은 제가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기법 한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자, 제가 이 기법 하나로 적게는 50%, 많게는 200%까지도 수익을 챙겨간 기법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여러분들 아시죠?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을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기법에 정말 많은 설정법들이 많죠. 자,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기법은 다른 설정법 정말 다 필요 없습니다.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돼요. 바로 이 일목균형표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당연히 이것도 수치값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이 되겠죠. 지금 이 부분 딱 하나만 설정을 하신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정말 손쉽게 수익 날 종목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가 주식을 하는데 주가의 변동성을 주는 주체가 누굽니까? 개인 투자자 절대로 아닙니다. 개인들이 주가를 왔다 갔다 시킬 수는 절대로 없단 말이에요. 자, 일명 이런 세력들이 당연히 주가에 이런 변동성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얘들만 따라다닌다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수익은 따라오는 거겠죠. 바로 이 세력들을 따라다닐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당연히 이런 세력들도 속일 수 없는 이런 패턴들이 존재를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고, 당연히 실전 매매에 대한 예시, 그리고 이 기법에 대한 성과 검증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다른 설정법 다 필요 없다 말씀드렸죠. 어떤 것만 아시면 된다? 바로 이 일목균형표 딱 한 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검은 선이 바로 이 일목균형표인데, 검은 선 하나만 기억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자, 당연히 이런 기준봉은 존재를 해야 합니다. 기준봉이 뜬 이후에 이 검은 선 밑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빠졌다가 또 한번 이 선을 돌파하는 시점이 나온다. 이게 언제다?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자, 제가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성과 검증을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바로 이 CXL 테마를 가지고 엄청난 상승이 나왔는데, 자, 검은 선 밑에서 어떤 부분이 보이십니까? 기준봉을 세웠다. 거래대금 돈이 터지면서 주가가 이 검은 선을 돌파할 시도를 했죠. 자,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주가가 검은 선 밑으로 빠져야 된다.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빠지면서 거래대금 역시 없다시피 해야 된다. 자, 당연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주가가 조정 기간을 거치고 주가가 하락 기간을 거치는데 거래대금이 또 이렇게 터져버린다. 자, 이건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없다라고 했을 때 또 어떻게 됩니까? 이 검은 선을 돌파하는 시점, 그리고 돈이 또 한번 터져버리는 시점이 나온다. 이때가 언제가 된다? 매수 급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얼마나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까? 이 관점부터 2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 반도체와 이 바이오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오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죠. 자, 이 기법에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봉 돈이 들어오면서 일목균형표 돌파를 시도를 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일목균형표 밑으로까지 빠졌다. 그리고 거래대금 거의 없다시피 했다. 또 한 번 돌파하는 관점이 나왔죠. 이때가 어떤 게 될 수 있다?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이때부터 얼마나 올랐습니까? 80% 이상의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 얘들도 최근에 반도체 관련 이슈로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검은 선 밑에서 이렇게 돌파하는 관점이 나왔다. 돈이 터져버렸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확히 아래로 빠져버렸는데 거래대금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 있다. 또 어떻게 되었습니까? 돈 거래대금 터지면서 일목균형표를 돌파시켜버렸다. 어떻게 됩니까? 이때가 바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었다. 지금 이 종목도 어떻게 됩니까? 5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죠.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 매매 마크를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정확히 이 돌파 관점이 다시 한번 나왔을 때 제가 진입을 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었다. 자, 두 번째로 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렇게 기준봉을 세우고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일목균형표 돌파가 나왔을 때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자, 매매 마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타점에서 진입을 한 거죠. 자, 그 이후에 추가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부분 체크가 되실 텐데, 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이 일목균형표 설정하시면 되냐? 바로 지금 이렇게 지표 추가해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목균형표 이렇게 쳐서 체크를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자, 지금 엄청나게 많이 뜨죠. 뭐 지금 기준선부터 후행스핀, 선행스핀, 자, 지금 이런 수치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차트가 이렇게 좀 혼란스러워질 텐데, 자, 이런 부분들을 다 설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복잡하게 설정하실 필요가 없고, 자, 제가 지금 이 차트에 설정해 놓은 부분 보시면 어떤 지표가 보이십니까? 아무것도 없죠. 다른 설정법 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검은색 선 하나가 보이시는 거 체크되실 거예요. 자, 기준봉 세웠다. 그리고 밑으로 빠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 관점이 나왔을 때 진입하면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 부분 제가 이 부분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렇게 일목균형표라고 뜨는데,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따라 하셔야 된다? 지금 이 수식도 굉장히 많고, 자, 지표 설정, 라인 설정, 기준선, 지금 이 스케일까지 지금 이런 부분들을 똑같이 우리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부분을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우리 여러분들 따라 하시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설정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설정법에 대해서 PDF 파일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적어놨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수치만 정확히 입력을 하신다면 어떻게 된다? 동일한 선이 설치가 되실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시노펙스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졌을 때 진입을 하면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자, 태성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 기법에 맞게만 들어가신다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자, 가장 큰 수익을 줬던 네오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진다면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일목균형표에 대해서 설정법 나도 설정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간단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5747-1155, 010-5747-1155번으로 일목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파일 설정법을 이렇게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파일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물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주식의 100%는 절대로 없습니다. 지금 이 기법 또한 맞는 종목이 있고 안 맞는 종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뭐죠? 주식은 도박이 아니다. 바로 이 확률 게임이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죠. 지금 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 많은 기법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만 우리 여러분들이 상승장이건 당연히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자, 저 또한 이런 기법들로 이런 확률들 그리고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활용을 하시면서 공부도 좀 해보시면서 실전에도 당연히 써먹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서 앞으로의 우리 여러분들 투자에 성공 투자를 기원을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5747-1155, 010-5747-1155번으로 일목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설정법이 담긴 파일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장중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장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주식은 어떤 싸움이죠? 바로 이 대응의 싸움이죠. 가장 중요한 게 매수, 매도, 바로 이런 비중에 대한 핵심 요소가 될 텐데, 자, 바로 이런 타점적인 부분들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인성정보라는 종목으로 결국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루에만 하더라도 300만 원이 넘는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을 이렇게 실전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이 실시간적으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아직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을 꼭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동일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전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는데 지금 2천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자, 이 부분에 맞는 이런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실시간적인 이슈들 체크, 그리고 보다 확실하게 이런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일명 이런 세력주들까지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죠. 자, 저는 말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 네오셈이라는 종목 언제 말씀드렸습니까? 12월 12일에 바로 이 CXL 테마가 시작되기도 전에 4,400원 이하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목표가 10,000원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을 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200%가 넘는 급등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5,000원 이하로 말씀드리면서 목표가 8,000원 이상. 자, 이 종목 충분히 10,000원까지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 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다. 차트 재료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9,000원을 향해 달려가면서 80%가 넘는 급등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대장주였다라고 볼 수 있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13,000원 이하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목표가 100% 넘는다. 30,000원 이상 충분해 보인다. 자, 왜냐? 지금도 꽤나 올라온 자리이긴 하지만 전고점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제2의 에코프로 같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주 반도체 3만원을 넘어가면서 결국 말씀드렸던 100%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렇게 시노펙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매매 마크 찍어보면 언제로 뜨고 있죠. 자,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간 모습 정확히 체크가 되실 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엄청난 수익률을 도달 중에 있다. 자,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 마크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갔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결국에 말씀드렸던 수익률까지 도달 중에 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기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 정확히 이 기법 관점에 들어왔던 종목들이 있었죠. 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식으로 진입을 했습니까? 자, 정확히 이렇게 돌파 매매 관점에 들어오면서 매수가 들어가고 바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런 종목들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에 맞는 종목들 실시간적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시장에 100%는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이런 공부가 필요한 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기만의 관점, 이 노하우가 생긴다면 결국 상승장이건 이런 하락장이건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거겠죠. 자, 이 말씀드린 텔레그램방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실전 투자 프로젝트방이고 100% 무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제가 원하는 거 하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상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시켜 드릴게요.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자, 실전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최근에 이런 텔레그램방 굉장히 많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방인지, 아니면 아무런 종목이나 이렇게 던져놓고 이 중에 한 종목 오르면 이런 부분들로 자랑을 하는 이런 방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검증이 가능하시겠죠. 자, 저 또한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렇게까지 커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제 이런 노하우들 그리고 이런 기법적인 부분들 빼먹으실 거 빼먹으셔서 앞으로의 이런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꼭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010-5747-1155, 010-5747-1155번으로 실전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 그리고 이 기법에 맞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성과 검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정말 수익이 나는 기법인지 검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체크를 해드리자면, 자, 이 박스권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지금 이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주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죠. 자, 그럼 제가 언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매매마크를 체크해 보시면 갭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이 종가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자, 이렇게 박스권 돌파가 나왔을 때는 어떤 식으로 기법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지금 기준점이 달라진다. 지금 이렇게 기준 박스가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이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더군다나 이렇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을 때 시가로 이렇게 갭이 떠버렸는데, 자, 어떻게 됩니까? 전날의 거래량을 무려 씹어먹는 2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주가 자체는 종가 기준으로 저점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가 베팅에서. 자, 그러면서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체크해 보시면 어떻게 되죠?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나와 있죠? 지금 이렇게 이날도 동일하게 지속적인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가에 갭이 떠버렸어요. 자, 헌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합 수준까지 빠져버렸다. 헌데 이렇게 돌파가 계속되고 있을 때는 기준점을 다시 잡으셔야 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바로 이 라인이 될 텐데 지금 이 종가 기준으로 정확히 지금 이 기준선 라인까지 빠져버렸다. 자, 이럴 때도 제가 이 종가 베팅의 한 가지 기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 뒤부터 어떻게 되면 됩니까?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을 깨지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이 이 기법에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줄 수밖에 없다. 자, 종가 기준으로 이 기준 라인 깨버리면 뒤도 보지 말고 그냥 손절하시면 돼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자, 모든 종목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생각했던 이 관점에 맞지 않는 종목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설정을 했는데 지금 이 손절 라인을 깨버린다? 과감하게 던지셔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정확히 이 관점에 맞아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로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하고 진입을 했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들고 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랑 마찬가지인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날짜도 조금 위험하긴 했어요.
지금 이렇게 장중에 빠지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말아 올렸다. 그러면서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죠. 지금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왔다라는 건, 자, 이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서 심약하신 분들은 이때 손절이 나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죠. 종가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 자, 그러면서 다음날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다음으로 어보브 반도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마크 체크해 보시면 언제 진입을 했습니까? 이렇게 시가에 갭이 떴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기준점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갭이 뜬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된다. 손절 라인도 이 라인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빠진다면 손절하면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들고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분명히 지금 이 종목에서도 두 가지 기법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갭을 만약에 반납을 한다라면 손절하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분할 매수 법칙으로도 또 한번 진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듯 주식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모든 기법에 맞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에 따른 이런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런 종목마다 이런 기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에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로도 수익을 내기도 하고 끌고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최근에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직 이 텔레그램방 입장 못하셨다면 이렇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010-5747-1155번으로 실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 자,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찾아내시냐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이 주시던데, 자, 당연히 이런 종목들 찾아내는 건 이 조건 검색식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기준봉을 찾는 부분부터 거래대금 이 주도주 그리고 매집봉, 시세 초입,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을 사용 중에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동일하게 설정만 하신다면 똑같이 종목이 캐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조건 검색식이 정말 수익날 종목을 찾아주는 거냐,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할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성과 검증에 대해서 제가 사용 중인 매집봉, 시세 초입에 대해서 작년 이 12월부터만 성과 검증을 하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정확히 이렇게 종목이 캐치가 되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100%가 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드렸던 시노펙스도 제가 이 검색식에 이렇게 캐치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제가 단언컨대 뭐 주식시장에서 뭐 돈 좀 번다, 날고 긴다 하는 이런 트레이더들 100이면 100 모든 분들 이런 조건 검색식은 사용합니다. 자, 왜냐하면 주식시장에 2천여 가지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들 어떻게 일일이 다 체크를 하겠어요? 자, 말이 안 되는 부분이고, 자기한테 맞는 이런 종목만 찾아줄 수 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렇게 편리한 게 있는데 왜 사용을 안 하실까요? 자, 아직도 나는 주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조건 검색식 사용 중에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떻게 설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당연히 저는 지금 이렇게 영웅문 키움증권 기준으로 사용 중에 있는데 증권사별 세팅하시는 방법은 조금씩 다르겠죠. 자, 하지만 이 설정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이 증권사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PDF 파일을 정리해 놓았는데 이 조건 검색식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릴게요. 지금 제 영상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이 좋았다라든지, 자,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다, 또는 이렇게 고맙다, 뭐 감사하다, 이런 말들이 있겠죠. 저도 이런 댓글들 보면서 굉장히 보람차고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는 만큼, 자, 이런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자, 댓글 작성하셨다면 자, 동일하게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010-5747-1255, 010-5747-1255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이 검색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이 조건 검색식 이 설정법, 세팅법에 대해서 이 정리해놓은 파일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죠? 우리 이 주식 시장에서는 당연히 100%는 절대로 없습니다. 자, 우리는 말 그대로 이 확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박성으로 주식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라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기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제가 이런 식으로 승률을 높여왔기 때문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런 기법들 조금씩 공부하시면서 실전에 활용도 해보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성공 투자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